안녕하세요. 역사유치원입니다. 같은 책 한 권, 아니 두 권을 신청했습니다. 갑자기 생긴 7일간의 시간이 약간 설렘도 있었습니다. 피로도 풀고 마음도 풀고 집에서 푹 쉬고 나면 시간이 지나 있겠지라는 생각이었습니다. 아시죠? 지난주 코로나 확진으로 많은 시간과 여유가 생겼습니다. 하지만 다른 많은 사람들과는 달리 저는 꽤나 심각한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처음엔 기침과 호흡 곤란으로 힘들었고 시간이 지나면서 갑자기 기운이 뚝 떨어지며 소화 기능에도 이상이 있었습니다. 이런 것들이 모두 오미크론의 증상입니다. 정말 가지가지 다양한 모습으로 이 세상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면역력 갑이라고 자신했던 저도 금, 토, 일, 월요일까지 일어날 기력조차 없이 누워있다 시간 되면 밥 먹고 약 먹으면 약 기운에 자고, 자고 일어나면 어느덧 또 밥 먹을 시간. 배는 고프지 않지만 약을 먹기 위해 또 밥, 그리고 약, 그리고 잠. 무려 4일을 그리 지내게 되었습니다. 화요일이 되면서부터는 그래도 조금씩 힘이 나기 시작합니다. 미뤄두었던 청소도 하고 마스크를 쓰고 거실에 나와 창밖 벚나무의 수상한 움직임도 눈치채게 되었습니다. 그때 S님 톡을 받았습니다. 그동안 코로나 확진으로 가족 모두 격리된 생활을 막 마쳤노라고 이제는 5명 중 하나가 코로나 확진이라니 놀라지도 않습니다. 내 자신도 이제야 좀 마음의 여유와 안정이 생깁니다. 책이나 한 권 읽어보고 싶어집니다. 그래서 선뜻 정한 건 나에게 고맙다. 몇 년 전에 나온 책이었는데 그때 읽어본 느낌이 참 좋았던지라 한 번 더 읽어보기로 하고 두 권 신청하여 한 권은 S님께 톡으로 쏴주었습니다. 그러면서 또 살짝 후회가 듭니다. 책 선물은 하는 게 아닌데 그래도 이렇게 가볍게 읽을 수 있는 책은 괜찮겠지 싶습니다. 이 책의 좋은 점은 책 내용과 관련된 인물들이 내 주위에 무조건 있다는 겁니다. 읽으면서 이건 누구에게 해주고 싶은 말인데 이건 무조건 내게 해당하는 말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읽기 시작합니다. 참고로 배경에 나오는 영상은 여의도 마을 샛강 도서관입니다. 코로나 확진 전에 자주 드나들며 찍어둔 영상입니다. 우선 전승환님은 공감과 위로의 힘으로 지친 이들의 마음을 치유하는 book therapist이자 매주 200만 명의 독자에게 따뜻한 이야기를 전하는 아주 유명한 분입니다. 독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커피 한 잔 사서 들고 나올 때도 고맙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지친 나 스스로에게 고맙다, 수고했다는 말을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책 읽다 말고 한참을 펑펑 울었네요.
지친 마음을 다독여주는 그런 글들이 많았어요. 내가 나를 먼저 아껴주었더라면, 위로와 걱정의 방향이 나를 향해 있었더라면, 그러면 나는 좀 더 행복해질 수 있었을까? 의미 있는 삶을 살아야만 잘 사는 삶인 줄 알았다. 그런데 이제는 보통의 하루를 열심히 살아온 나에게 말하고 싶다. 고생했다고, 나에게 고맙다고. 내가 힘들다고 말할 때 누군가는 내 이야기를 듣지 못한다. 듣지 않으려는 게 아니라 듣지 못하는 사람, 그 사람은 나보다 더 큰 아픔을 품고 있을지 모른다. 이건 무조건 바로 너라고. 어쩜 그리 공감을 못할까 이해하지 못할 때도 많았는데, 아하, 그렇구나. 너는 나보다 더 큰 아픔을 품고 있을 수도 있겠구나. 나의 아픔을 어루만지지 못한다고 해서 나를 위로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고 생각하면 되겠구나. 힘들었을 거야. 내가 알아. 하지만 지금껏 내가 해왔던 노력은 헛되지 않았어. 그 노력은 절대 하찮지 않아. 너는 충분히 힘썼고 최선을 다했잖아? 그럼 된 거야. 이건 무조건 JY, 바로 너라고. 훗날 너의 그 절실함은 또 다른 어딘가에서 널 빛나게 해줄 거야. 만만치 않은 삶. 작은 슬픔 하나를 감당하는 일이 앞으로 나아갈 발걸음 하나를 떼는 일이 너무나 버겁다. 이건 무조건 YO, 바로 너라고. 하지만 YO를 진심으로 걱정해주고 네가 힘들 때 기꺼이 공감하고 힘이 되기 위해 너를 기다리고 있는 사람이 많다는 거 꼭 기억해야 한다. 지금의 삶과 내면의 삶이 다르듯 보이는 삶과 보여주고 싶은 삶이 다르듯 우리는 때로 맨 얼굴로 스스로의 모든 것을 보여주고 싶은 때가 있는 것이다. 이건 무조건 GO, 바로 너라고. 이젠 너의 온전한 삶을 적나라하게 보여줄 수 있는 누군가가 분명히 있지. 그때가 바로 행복한 삶의 시작인 거야. 지쳤을 때는 스스로 괜찮다 다독여주고 쓰러졌을 때는 한 번쯤 쉬어가라는 이야기라며 일으켜 세우는 것이 필요하다는 말. 이건 무조건 JW. 네가 가장 잘하는 것 중에 하나야. 칭찬해. 누군가를 도우라고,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라고 배워왔지만 스스로를 도와주어야 한다는 건 배운 적이 없는데 넌 참 잘하고 있단다. 조금의 시간은 관계를 맺어주고 약간의 거리는 사람을 이어준다. 상대가 나와 같지 않다고 나를 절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것도 아니고 노력하는 모습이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노력하지 않는 것도 아니다. 말을 하지 않고 있음은 나를 기다리고 있다는 뜻일 수도 있고 말을 아낀다는 것은 나를 존중한다는 무언의 표현일 수 있다. 이건 무조건 SY에게 해주고 싶은 말.
상대의 대부분을 안다고 생각하지만 상대의 일부도 제대로 알지 못하는 게 사람과의 관계다. 내가 당신을 이해한다는 말은 상대에겐 폭력과 다름이 없다. 내가 겪어봐서 안다는 말은 오만한 행동일 수밖에 없다. 상대도 나도 스스로를 잘 알지 못한다. 내가 SY를 바라보는 시선이 편견임을 알았습니다. 남에게 어떻게 보일지 생각하기보다는 스스로 노력하려는 마음가짐이 따뜻하고 너그러운 사람. 이건 무조건 GS, 내 이야기란 거, 인연이란 변하지 않기 위해 노력하는 것, 변하지 않도록 지켜주는 것, 명심할게요. 마음을 나눌 수 있는 편안한 사람, 쓸데없는 걱정 없이 나를 즐겁게 해주는 사람, 편안한 대화를 이어갈 수 있는 사람이 내 옆자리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따뜻한 온기를 차 한 잔으로 나눠 마시며 세상 걱정은 날려버리고 끊어지지 않는 인연의 끈으로 엮인 함께 있을 때면 서로가 즐거울 수 있는 사람. 유유히 흘러가는 강물처럼 변하지 않는 자연스러움을 지닌 그 사람들 1392명이 생각났습니다. 구독자 여러분이 1392명이 되는 날 이렇게 편안한 자리를 마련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